생각을 바꾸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급등하고요. 많은 종목들이 급락하고 있는데 뭐 이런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가야 할 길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 체크해보면 답이 나오겠죠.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부터 먼저 체크 한번 해본다면 시장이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밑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음봉으로 빠지고 있죠. 원래는 이렇게 꼬리 없는 음봉이 빠져내려오게 되면 반등이 나가는 게 보통인데 이제 그러질 못하고 오늘은 음봉으로 좀 내려가고 있네요. 뭐 아무래도 이제 미국 증시가 자꾸 이렇게 빠져 내려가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부담감이 계속 이렇게 작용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역시나 증시가 상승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제한을 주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미국 장세가 좀 더 과감하게 치고 올라간다든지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중국 장세가 많이 밀려 내려가게 되면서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한 리스크 계속 작용하고 있다 생각이 드네요. 뭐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한 리스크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을 올라가게 만들지 못하는 그런 리스크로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해결될 가능성보다는 좀 더 깊어질 가능성이 좀 더 보이죠. 그래서 지금 증시는 사실 위쪽 방향으로 열려 있다라기보다는 아래쪽으로 열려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들 조금 더 명심하면서 시장을 좀 바라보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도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종목들은 아닌데요. 지금은 이렇게 세 종목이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 게 보여지고요. 상한가 근접 종목으로는 10종목 이상, 11종목에서 12종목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은 상한가에 올라가려고 10% 이상 급등 나오고 있는데 뭐 이렇다 할 만한 테마주는 보이지 않아요. 그나마 남북경협주 오늘은 철도 테마가 약간 이렇게 강하게 움직여주면서 남북경협주인 일신석재가 상한가에 들어갔다 나오는 모습만 조금 체크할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자, 그리고 10% 이하로 이렇게 빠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조금 이렇게 급등했다가 많이 빠져내려가는 것 같고요. 또 개별 테마, 카카오뱅크 테마들도 역시나 급등했다가 싸그리 다 빠져내려가는 모습. 그래서 요즘에 급등했다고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급등주들이 전부 다 폭락하고 내려가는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명심하고 시장을 좀 바라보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좀 그런 부분들 리스크를 좀 피할 수 있지 않을까. 특히나 알체라 메타버스 관련주라고 급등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메타버스가 아니었다라고 하면서 오늘은 폭락을 나오고 있죠. 이런 기업들 역시나 투자하는 거 저는 좋지 않아요. 상한가에 들어갔다 또는 뭐 급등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 붙거나 좋은 기업인가라고 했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항상 명심하신다면 시장 어떻게 움직이든지 간에 우리가 조금 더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물리는 거 크게 갑자기 단기간에 물리게 되면 그거 해결하기 힘드니까 그런 부분들만 좀 피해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일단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이죠. 이루다인데요. 이루다 뭐 일단 이름 자체는 정말 좋은 것 같네요. 뭔가 이루고 싶은 그런 종목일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뭐 이루다가 뭐 좋은 기업인가라고 했을 때는 사실 뭐 엄청나게 좋다라고 하긴 좀 그래요. 왜냐하면 영업이익이 눈부시게 증가하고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루다가 뭐 레이저 고주파 이런 것들을 통해서 피부과, 그러니까 의료기기들 이런 거 만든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건 왜 이렇게 급등했을까? 주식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780만 주에 이렇게 상장이 되어 있고 360만 주 이상이 묶여있는 종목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역시 신규 상장 테마인데다가 품절주라서 급등했다라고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해외 매출이 좋을 것이다 라는 갑자기 뜬금 나오는 뉴스와 함께 급등이 나왔는데요. 뭐 저는 그렇게까지 매력적이진 않습니다. 뭐 물론 신규 상장주들을 잡아가지고 이런 테마가 돌 때 뭐 수익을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여기서 수익 내려다가 크게 다치는 경우들 더 많이 봤기 때문에 실력이 충분히 이렇게 조금 뒷받침된 분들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접근하지 않는 것이 조금 더 현명하다라고 가르쳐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세종메디칼입니다. 세종메디칼이 지금 급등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하면은 역시나 경영권 이전이죠. 제가 이거 경영권 이전에서 좋을 게 있을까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점상한가 날아가서 오늘 점상한가 하면 더 날아갔는데 올라간 다음에 지금은 아랫꼬리가 달렸다는 말은 상한가가 풀렸다가 들어갔다는 말이죠. 상한가에 잠겨 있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저렇게 풀리게 되면은 힘이 조금 빠졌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위쪽으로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지금은 올라가다 보면 3만 원 정도나 이제 다음 상한가 부근에서는 바로 풀리지 않을까 싶으니까 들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다음번 2차 상승, 마지막 상승이 될 수 있고 또는 여기서 버티다가 한번 더 올라갈 수 있지만요. 2차 상승을 노려보기보다는 이번에 올라올 때 정리를 깔끔하게 하시는 것이 아무래도 시세에 놀아나지 않는 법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맥스트입니다. 맥스트가 오늘 급등했습니다. 이거 뭐 메타버스 관련주라고 해서 급등을 하고 신규 상장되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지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사려고 또 접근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직까지 재무에 대한 이런 힌트 뭐 아직까지는 없다 생각이 들고요. 어떤 기업인지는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상장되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신규 상장주들이 지금 요즘에 급등하고 있는 이유가 뭐 딱히 따져본다면 카카오뱅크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카카오뱅크 흥행 성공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를 좀 만들어 놨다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생각해 볼 때 맥스트에 우리가 따라붙을 필요는 전혀 없다 생각이 드니까요. 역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메타버스 관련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거는 올라오지 않은 기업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관심을 가져보자라는 전략을 들어볼 수 있겠네요.
자, 그 외에는 오늘 남북경협주들 좀 급등하고요. 그 외에 종목들은 뭐 이렇게까지 올라오는 기업들이 없고 조금 빠져내려가는 기업들이 많다라는 것을 참고해 볼 때 지금 시장 밑으로 내려갈 위험성이 있으니까 현금 끝까지 보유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 시장이 밀려 내려갔을 때 현금만이 살 길이다라는 것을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시장에 올라온 종목들이 구성이 좋지 않다라는 것, 탄탄하지 못하다, 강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토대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 실수 한 번이 정말 나의 몇 개월 또는 몇 년을 날려먹을 수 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서 돈뿐만이 아니라 시간도 절약하는 방법은 조금 돌아가는 방법입니다. 지금은 약간 리스크가 있으니까 천천히 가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